풍부한 자연과 다양한 민족이 어우러져 살아가는 황금의 땅 미얀마. 이천이십오 년 세계교육문화원은 미얀마의 아이들을 직접 만나 희망을 전하고 왔습니다. 이공이오 미얀마 사업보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미얀마 양곤 지역 세계교육문화원은 쉐비다 십칠 번 학교를 방문하였습니다. 귀여운 아이들이 출장팀을 반겨주었는데요. 업무 협약을 통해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교육을 지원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학교 곳곳에는 재난의 흔적이 남아 있었는데요. 교실이 무너져 두 반이 한 교실에서 수업하는 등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태풍과 지진으로 인해서 학교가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없어졌습니다. 이 벽이 다 무너지고 이 모든 교 자재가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하루속히 아이들이 여기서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학교를 건축해 봅시다.
미얀마 양곤 여자 위드홈에는 보살핌이 필요한 여섯 명의 청소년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멋진 공연으로 출장팀을 맞이해 주었습니다. 후원자님의 사랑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날 양곤 위드홈 아이들을 지켜봐 주세요.
အဲသမီးနာမည်ကမေရီခါတုံဖြစ်ပါတယ်။သမီးကအသက်ဆယ့်လေးနှစ်ပါ။အာရှစ်တန်းတက်နေပါတယ်ကွာ။အဲစာကိုဗာလဲပို့ပြီးတော့တော်လာတော့အစ်စ်နေလဲကောင်းလာတယ်။အာစာမဖတ်တဲ့ဟာဆိုတော့ပို့ပြီးတော့ဖတ်လာနိုင်တယ်။ညံလဲပို့ပြီးတော့ကောင်းလာတယ်။သူတို့ကိုအဲ့လိုပြုစုပေးတဲ့အတွက်ကျေးဇူးအများကြီးတင်ပါတယ်။အဲကြီးလာတဲ့အချိန်လဲဒီလိုမျိုးသမီးလည်းဒီလိုမျိုးကလေးတွေကိုပြန်ပြီးတော့ပြုစုချင်ပါတယ်။
더러운 진흙 위에 지어진 집들, 열악한 마을 한가운데는 흐멜린칭 위스돔 유치원이 있습니다. 출장팀은 아이들과 함께 마스코트 드리미를 색칠하고 간식과 학용품을 나눠주는 등 소중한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샨주 맷당 유아어학당에는 교육이 절실한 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모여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한국어 수업에 집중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정말 대견합니다. 이어지는 공연 시간, 아이들은 각자 준비한 장기를 마음껏 뽐냈습니다.
출장팀은 아이들에게 학용품을 전달하고 무료급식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교육장학금과 가방, 학용품을 전달했습니다. 샨주 남자 위도홈에도 여섯 명의 청소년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학용품 전달과 기념 축수 행사를 끝으로 어학당에서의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출장팀은 형편이 어려운 결연 아동의 가정에 방문하였습니다.
이분이요? 위카 결연 아동인데 이름은 흔인 씨고 나이는 열세 살이고 지금 오 학년입니다. 엄마 아빠가 없고 고아인데 지금 큰아빠 집에서 이렇게 큰엄마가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형편이 열악해서 아이를 정상적으로 양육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 있습니다. 학교 다닐 수 있는 교육비 가장 급하다고 봐야죠. 흔인 씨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가난한 형편에 있어서 학교를 정상적으로 다닐 수 없는 아동 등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애들이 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세계교육문화원은 멈추지 않고 달려나가겠습니다. 미얀마 아이들의 꿈을 위해 지속적인 사랑을 부탁드립니다.